그것이 어떻게 보면 송탄의 암울한 역사일 수도 있어요. 송탄이란 지역의 이름은 과거에 거의 시골 마을, 어촌 마을이었어요. 그 송장리라는 이름과 탄현이라는 이름이 합쳐서 송탄이라는 이름이 만들어졌는데, 그 당시에 어촌 마을에 그냥 작은 어구다 보니까 그 인근에 있는 기지명을 찾다 보니까 오산시가 있어서 오산이 오산이라는 지명을 이제 미국이 쓴 거고, 그래서 그것이 이제 평생 전 세계에 오산기지라는 이름으로 명명되어 있어서 아마 지금도 그것을 바꾸기가 상당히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송탄이라는 곳이 과거에 송탄읍, 많은 분들은 송탄의 역사에 암울한 것이 미군기지라는 기지촌, 쑥고개, 또 양색시 이런 저급한 말로 저희 지역을 폄하했던 적이 있었죠. 송탄 시민들의 뛰어난 능력, 그거에 불과하고 저희들이 이렇게 폄하되는 것에 대해서 많은 송탄 시민이 울분을 갖고, 그래서 송탄읍을 송탄시로 천구백팔십일 년도에 많은 시민들께서 움직여서 시승격 탄원서를 통해서 드디어 송탄시가 됐습니다. 그러던 것이 송탄이 발전하고, 특히 이 지역 같은 경우는 송탄 상징적이라 할 수 있는 신장동 쇼핑몰인데 미군의 정문이고 그 한미 평화의 상징이었던 것인데, 십오 년이 지난 어느 날 구십오 년도에 갑자기 삼 개 시군이라는 평택시, 송탄시, 평택군이라는 삼 개 시군 통합을 통해서 송탄의 지명이 다시 없어지는 암울한 역사를 송탄 시민들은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송탄 시민들은 잃어버린 고향을 찾기고자 많은 젊은이들을 새로 발굴하고 후배들한테 기회를 주고 정치인 하나를 키워서 송탄의 새로운 역사를 쓰겠다고 한 저희가 삼십여 년이 다 돼간 지금 다시 과거 영광을 찾기는커녕 더욱 어려워지고 있는 현실이 송탄의 현실입니다. 이제 바꿔야 됩니다. 이러한 역사를 되풀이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많은 분들은 새로운 역사를, 새로운 인물, 새로운 변화를 원하고 있고, 송탄의 과거의 영광보다 다른 지역에 비해서 뒤처지지 않는 최소한의 균형적인 발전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거리를 보더라도 지금 이 시각 많은 이들이 한산한 거리, 과거 역에 이 지역을 한번 걸어 다니려면 얼굴이 치, 서로 어깨가 닿고 얼굴을 비빌 정도로 인원이 많아서 송탄의 새로운 미래를 담보했던 곳입니다. 지금이라도 우리가 좀 더 각성하고 좀 더 변화를 통해서 송탄이 과거의 역사를 뛰어넘는 새로운 미래를 가는 길에 길잡이가 될 수 있도록 이 지역에서 열심히 해야 됩니다. 송탄을 사랑하시는 많은 시민 여러분, 또 송탄에서 태어나셨던 안 태어나셨던 송탄의 전고지를 갖고 있는 송탄의 시민들은 평택의 미래를 위해서 더욱더 열심히 뛰어주시길 간곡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힘내세요. 화이팅합니다. 특히 코로나 반드시 저희들이 예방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입니다.